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귀 없는 자가 있습니까? 귀가 있으면 당연히 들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말씀을 듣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들으려고 하는 마음의 자세가 없다면 아무리 귀가 있다 할지라도 귀가 없는 자와 같다라는 뜻이죠. 우리에게는 말씀을 듣는 자세가 중요하고 그 듣는 자세를 통하여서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두 번 감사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감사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죠. 그 이유는 교회에서 말씀을 전할 때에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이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받아들였다라는 것 때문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자세가 정말 중요합니다. 말씀을 듣는 마음의 자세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지 사람의 말로 받을지가 결정이 됩니다. 만약 사람의 말로 듣는다면 사람의 말이기에 순종을 해도 되고 순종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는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순종과 불순종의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에서 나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말씀을 듣는 마음의 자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듣는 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때 믿음이 더해지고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받을 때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요. 칼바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하나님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하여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선포되는 말씀으로 이루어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과 선포된 말씀을 동일시했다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칼바르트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우리의 마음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사람의 말로 듣깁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깁니까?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떠한지 스스로 자신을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마다 귀 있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며 말씀 앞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사무엘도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할 사사시대 때 하나님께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바로 그러해야 합니다. 주의 종이 되어서 주여 나에게 말씀하옵소서, 내가 주의 종의 신분으로 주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라는 마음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귀가 아닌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